자, 각이 구십 도인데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, C의 이등분선, C의 이등분선과 에이비 만나는 점이 어, D, 교점이 고. 어, 그림이 이고 교점이 D인가? 아, 이다, 이. 이등분선 이래, 이. 이이고, 아, 점 이는 이등분선과 이거 교점이고 이렇게 나왔네. 그리고 D는 중점이라고 했습니다. 직각삼각형 중점이면 외심이에요, 외심. 디씨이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, 자, 보면 지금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사 대 육이면 여기도 사 대 육, 이 대 삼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여기가 전체가 오네, 오. 이 대 삼이니까 오. 근데 중점이니까 그럼 여기가 이 점 오, 여기가 이 점 오가 되니까 여기, 여기가 일 점, 영 점 오가 됩니다. 영 점 오. 그래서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지금 D야. 여기가 이고 근데 여기가 영 점 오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이가 됩니다. 이렇게. 여기가 사하고 육이니까 이 전체 넓이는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십이가 나온다. 여기에 절반이니까 요거는, 요거는 육이 나옵니다. 육. 육을 이렇게 또 쪼갠 거예요. 이렇게. 음, 이분의 일 대 이. 이분의 일 대 이는 어, 일 대 사랑 똑같으니까 여기가 일 대 사. 그럼 넓이도 일 대 사가 되겠네. 그럼 여기 넓이를 K라 하면 여긴 사 케이가 되니까 오 케이가 육이 돼서 K는 오분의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